할렐루야, 하나님의 HUG 백이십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을 통하여서 주님을 찬양하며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드디어 사 주간의 이 시편 항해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백사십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이 열 편의 시인들은요, 저마다 하나님께 탄원과 간구와 찬양을 드리지만 끝은 항상 하나님이 우리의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한 이 시편은요, 시편 백사십오 편부터 절정의 대찬양을 드리다가 백오십 편에 감격의 송영으로 마무리합니다. 먼저 백사십오 편을 좀 살펴보면요. 먼저 시편 백사십오 편을 좀 살펴보면요. 이 시편 백사십오 편은 시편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시입니다. 다윗의 목동 시절부터 그리고 왕이 된 후에도 다윗 곁에는 늘 함께 하시면서 생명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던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며 그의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 것이라고 하면서 여호와의 위대하심은 측량할 수 없다라고 찬양합니다. 사 절로 가서는요, 한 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여호와의 그 행사를 전하고 그의 능력을 선포할 것이라고 찬양하죠. 또 다윗은 고비고비마다 지켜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십사 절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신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비굴한 자라는 것은요, 압박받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가난하고 못나고 연약하고 병든 사람들, 모든 세상 것에 압박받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일으켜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팔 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라고 찬양합니다. 그에 대한 대답으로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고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진실하게 간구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신다라고도 말씀하시는데 영어 성경에는 in truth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실함 안에서 기도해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진실한 기도에는요, 무게의 차이가 없습니다. 목사님이 드리는 기도나 유치부 어린아이가 드리는 기도나 꾸밈없는 진실한 기도는 하나님 앞에 귀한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문제가 크고 작은 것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또 신분이나 격차의 차이를 구별해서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기도가 진실하냐로 그 기도의 응답을 결정하신다는 것이죠. 이런 진실한 기도를 드리는 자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 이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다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 진실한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청산 유수 같은 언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그 마음. 우리 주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이 시간 나의 기도를 한번 돌아보면서 나는 진정으로 진실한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지 나의 기도를 돌아보고 하나님께 진실한 기도를 드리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시편의 마지막 편인 시편 백오십 편은요, 우리에게 찬양에 관한 네 가지의 질문에 대한 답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어디에서 찬양할 것인가 라는 것이죠. 일 절을 보니까 성소에서 그리고 권능의 궁창에서 라고 찬양합니다. 이 말은요, 모든 곳에서 찬양하라는 말이에요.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지만요, 교회뿐만이 아니라 집이나 일터에서도 찬양해야 합니다. 그야말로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울려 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찬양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입니다. 이 절을 보니까요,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이 말씀대로 우리가 찬양해야 할 이유는 하나님의 행함과 하나님의 위대하심 때문입니다. 그것을 아는 우리는요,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세 번째 질문은 무엇을 가지고 찬양할 것인가입니다. 삼 절부터 오 절을 보니까요, 여러 악기가 나옵니다. 그 가운데 나팔과 퉁소는 관악기고요, 비파와 수금은 현악기고 소고와 제금은 타악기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악기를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그리고 그 악기에 더해서 이제 우리의 목소리로, 우리의 몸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당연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질문은 누가 찬양할 것인가입니다. 육 절을 보니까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살아있는지 죽었는지는요, 호흡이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판단하게 됩니다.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영혼이 살았는지 죽었는지는 영혼의 호흡인 찬양이 있느냐 없느냐로 판가름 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백오십 편의 순서도요, 제일 마지막이지만 내용을 봐도 시편 전체의 결론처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넓게 보면은 인간과 자연 모두가 함께 해야 하는 일입니다. 또한 일시적인 찬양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동안 평생 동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입술과 손과 발, 우리의 몸과 우리가 가진 유무형적인 모든 것을 동원해서 평생도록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길이 열려지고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축복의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런 하루, 그런 영원을 누리시는 우리 비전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영혼은 호흡하고 계신가요? 이 시간을 통해서 영혼의 깊은 호흡, 영혼이 활력을 얻는 그 찬양의 시간, 고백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러싸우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 갈아 흙을 부스러뜨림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시편 백사십이 편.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시편 백사십삼 편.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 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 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시편 백사십사 편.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그의 종 다윗을 그 해하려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시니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들과 같으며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시편 백사십오 편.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드시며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도다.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시편 백사십육 편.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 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백사십칠 편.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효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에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 부스러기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시편 백사십팔 편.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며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을 받을 이시로다. 할렐루야. 시편 백사십구 편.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이것으로 뭇 나라에 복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시편 백오십 편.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